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님, 어, 대통령실 지금 대표해서 나오신 거 맞다고 봐도 됩니까? 최측근 행정인력 맞을까요?
의원님 놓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최측근 행정인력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출석하고 있는 실장과 비서관 수석들 모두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비서실장님이니까 여쭤보겠습니다. 제복 입은 군인 장관 겁박하고 모욕한다 했습니까?
네, 그런 발언, 발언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오전에 권영진 의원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박정훈 대령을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하셨습니다. 방금 추미애 의원의 그 녹취록 과정에서도 속기록에서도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죠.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네, 재판 중인 상황 아닙니까?
예. 지금 기소돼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받고 있습니다. 재판 안 끝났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네.
자, 지금 재판 중인 사안에 대해서 최, 대통령의 가장 최측근인 정진석 비서실장이 항명죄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며 방금 말씀하신 제복 입은 군인 차별합니까? 내 편, 네 편 가릅니까? 이 말 책임질 수 있습니까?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하는 겁니까? 재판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항명, 항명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항명 사건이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본인은 자연인 정진석이 아닙니다. 대통령실 비서실장 정진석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재판 중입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미 항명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안입니다.
재판 중입니다. 네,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인정한 걸로 저는 보겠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님, 재판에 영향을 주겠죠. 지금 비서실장이신데 자연인 아닙니다. 자, 안보에 지금 팔공공, 칠공칠공 어디 번호인지 안보상 이유로 말씀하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네.
자, 구글 검색 지금 해보십시오. 열여섯 개의 공이팔공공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번호가 좌르륵 뜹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 적국에서도 다 볼 겁니다, 지금. 그런데 제가 전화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자, 챗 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저는 대통령실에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명함이 없거든요. 자, 국번에 팔공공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 알려줘 라고 했더니 대답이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좌르륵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팔공공 칠공칠공은 그렇게 엄격하게 안보사항이라고 척척 감고 있는데 다 뚫렸습니다. 어떡하실 겁니까? 지금 아까 분명히 지금 나온 행정 인력 중에 대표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챗 지피티에도 나오고 이거 외국에서도 사용 가능하지 않습니까? 영어로 물으면 그대로 대답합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안보라면서요.
글쎄, 대통령,
여기 와서 비밀만 지키려고 하지 말고 진짜 안보를 지키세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당장 검색해 보십시오. 기자들 하면 지금 전 세계, 제가 일부러 번호 말 안 한 겁니다. 번호 다 떴습니다.
저는 원칙적인 입장을 설명드렸을 뿐입니다.
아니요. 안보 어떡할 거냐 물었습니다. 챗 지피티랑 구글 플랫폼에도 다 검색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나온다니까요. 안보라면서요. 그냥 그놈의 칠공칠공은 뭔데 그것만 이렇게 안 봅니까? 다른 건 다, 다 열리는데. 자, 다른 질의하겠습니다. 하, 비서실장님, 우리 정부 중요한 정책들은 보통 국무회의에 보고되거나 논의 걸쳐서 발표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맞죠. 자, 국무회의 거칩니다. 그러나 좀 상황이 긴박하거나 위급할 때는 일부 소수 참모들과 상의해서 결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유월 삼일 유전 발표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대통령 직접 발-, 브리핑 했는데요. 자, 이거 그래도 되는 겁니까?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대통령이 바로 브리핑해도 되는 겁니까? 그때는 비서실장이시니까 잘 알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현장에 있었고요.
아, 그래도 되는 겁니까?
대통령의 국정브리핑 현장에는 대통령과 산자부 장관이 함께 국민들에게 이 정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자, 아닙니다. 제, 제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네, 헌법 제팔십구 조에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국무회의를 거쳐야 되는 사안들인데요. 일 호부터 십칠 호까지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중 사 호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예산안, 결산, 국유재산 처분의 기본계획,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 기타 재정에 관한 주요 사항은 반드시 국무회의를 거쳐서 브리핑하도록 돼 있습니다. 모르셨습니까? 대통령 비서실장님 모르셨습니까?
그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전 결정사항에 대해서 이제 국무회의를 최종적으로 거치는 과정이고요.
아니요, 헌법 위반입니다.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 얼마든지 정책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이게 제가 더 묻겠습니다. 오천억에서 많게는 일조 원대까지 규모가 추산되는 이 투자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나 보군요. 부담이 되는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요. 어? 아니면 이 재정 정도는 어, 대통령 본인이 오히려 이 정도 헌법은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한 거 아닙니까? 국무회의 거치지 않고 브리핑한 이유에 대해서 오히려 산자부는 자원 안보 및 국민 경제에 미치는 효과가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데요. 자, 그러면 이게 국가재정 관련 사항 중요 사항입니까? 아닙니까?
국가 재정과 관련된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가 아니, 그럼 지금 방금 또 모순된 말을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헌법 제팔십구 조 제사 호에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 기타 재정에 관한 주요 사항은 국무회의 거치고 나서 브리핑하도록 돼 있다니까요. 지금 방금 말에 모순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게다가 지난 일월 구일 자원안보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 통과했습니다. 석유나 이런 귀중한 자원은 핵심 자원으로 지원하고 지정하고 여기에 관한 정책을 논의하기 전에는 산업통상자원부의 자원안보협의회까지 두도록 되어 있는 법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산자부 패싱 국민 발표는 헌법 제팔십구 조만 위반한 게 아니라 제십삼 호도 위반한 건데 두 개 다 위반한 셈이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정작 수천억대 재정이 투입되는 대규모 국책 사업인데 아무 절차 없이 헌법까지 무시하면서 이렇게 브리핑하는 동안 대통령 실장님 뭐 하셨습니까? 팔공공 이렇게 노출돼서 챗지피티에 나오는데 뭐 하셨습니까? 지금 뭐하러 여기 나와서 누구 두둔하시는 겁니까? 안보 어디 갔습니까? 안보라면서요. 대답해 주십시오.
그 예산이 그 필요한 사항, 재정이 수반되는 사항에 대해서 별도로 국무회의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국무회의를 거쳐서 확정 지으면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유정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